안녕하세요, 미스터네오입니다. 폭탄 배틀맵 이야기 이어서 진행해볼게요. 시작 전에 다양한 컨텐츠와 쿠폰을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는 방법, 모두의마블 TV 구독 꼭 부탁드려요. 인류를 지켜내기 위해 포탈을 타고 넘어온 현재 세력, 그리고 그들을 외계에서 온 적이라 생각하는 과거 세력, 이 둘 간의 전투 요새 섬멸전이 시작됩니다. 그때 중세시대 사람들이 건축한 요새가 바로 이 대포인데요. 그 시대에 가장 강력했던 공성무기, 화포를 달아놓은 어마어마한 요새죠. 하지만 그거 아시나요? 중세시대에는 인류끼리도 전쟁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습니다. 안타깝게도 외세인 미래인에 대항해서 함께 싸우면서도 서로를 의심하고 이간질해야 했죠. 그 과정에서 태어난 맵이 바로 이 폭탄 배틀맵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오늘날에는 무기의 첨단화가 많이 이루어져서 유도 미사일 같은 것도 만들어졌다고 해요. 마치 미사일에 눈이 달린 것처럼요. 그럼 모마 속 중세시대에서는 폭탄을 어떻게 유도하게 만들었을까요? 신기하게도 모마 속 중세시대에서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정확하게 파악해서 폭발하는 일명 폭탄맨이라는 것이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이 폭탄맨들은 대포알처럼 화포에서 쏘아 올려지는데요. 땅바닥에 떨어져도 폭발하지 않아요. 좀 아프겠네요. 그리곤 사람이 지나갈 때까지 조용히 기다렸다가 사람이 지나가면 그때 펑 하고 터트려 주변을 초토화시키는 기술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아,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정확하게 감지했어야 하기 때문에 얼굴과 팔, 다리가 있었던 것이네요. 마치 로봇 같은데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의 비밀! 폭탄맨들은 혼자가 아니라 폭탄 부대이기 때문에 여럿이 있으면 동시에 신호를 교환하고 다 같이 한꺼번에 터트릴 수 있었다고 해요. 그러면 한꺼번에 많은 피해를 줄 수 있겠죠? 바로 그게 이 폭탄 배틀맵의 재미 포인트랍니다. 그런데 중세시대에 어떻게 이런 기술이 가능했을까요? 적어도 이때 로봇이라는 것은 없었거든요. 좀비 바이러스로부터 인류를 구하기 위해 미래로부터 연결된 포탈을 타고 누군가 미래의 로봇 기술을 탈취해서 몰래 중세시대 사람들에게 전해준 것 아닐까요? 그렇다면 누가 그런 짓을 했을까요? 적어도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 그런 일이 가능한 사람은 단 한 명뿐. 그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댓글로 한번 맞춰보세요. 다음 이야기는 내일 이어서 공개됩니다. 모마TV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면 제멋대로 스토리와 스페셜 쿠폰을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어요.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